안녕하세요. 저는 융합학생설계전공 공모전에서 학생설계 전형, 전공형에 참가한 정, 자유전공학부 인문계열 손민교입니다. 어, 제가 설계한 학과의 이름은 의료정보미디어학과라는 학과인데요. 이 학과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어, 목차입니다. 먼저 의료정보미디어학과란 어떤 학과인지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두 번째로 이 학과를 구성한 이유에 대해 알려드리고, 다음으로 이 학과의 기대효과와 교과목 소개로 이야기를 마치겠습니다. 어, 글자가 깨졌는데 <laughs> 의료정보학과란 제가 현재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의 수업을 듣고 있고 그리고 생명과학의 수업을 듣고 있는데 이러한 경험을 바탕으로 의료정보미디어학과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어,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 생명건강공학과, 컴퓨터공학과를 융합하여 설계한 학과인데요. 어, 이, 이 학과에서는 의료 데이터 시각화 기술, 헬스케어 미디어 제작 능력을 습득하고 바이오 헬스와 미디어 기술을 모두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기-, 기르는 학과입니다. 어, 이렇게 들으시면 감이 잘 안 잡히시죠? 그래서 제가 이 학과를 구성한 이유와 함께 더 구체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첫 번째로 건강 정보를 이해할 수 있는 능력의 필요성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서울대학교 간호과학연구소 김정은 교수는 병원을 이용하고 있는 외래 방문객들의 십팔, 십팔 점 이오 퍼센트가 건강정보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데에 장애가 있었으며 이십사 점 오 퍼센트가 건강정보를 부분적으로 이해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나이가 많을수록, 남성일수록, 혼자 살수록, 그리고 학력이 낮을수록, 수입이 적을수록, 보유 질병수와 복용 약물수가 많은 사람일수록 건강정보 이해 능력이 부족할 위험이 높다고 하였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요인들을 바탕으로 건강정보 이해, 수, 이해 능력 수준을 향상시킬 수 있는 방안에 대한 연구를 지속해서 해야 하고, 이를 통해 의료인들이 대상자들의 수준에 맞는 건강정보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합니다. 또한 의료정보 및 보건정보 시각화를 이용하는 수요는 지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포스터를 한 번쯤은 보신 적이 있으실 텐데요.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 일상에서 시민들에게 행동수칙을 알고 싶-, 알기 쉽게 스-, 설명해주는 포스터가 다양하게 등장하였습니다. 우리가 병원에 갔을 때 예방접종에 대한 정보도 알기 쉽도록 표현되어 있죠. 이러한 홍보물들이 계속 제작되고 있다는 점에서 수요는 계속 증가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 저희가 도전해볼 수 있는 공모전들도 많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화면에서 볼 수 있듯 홍보 포스터를 시작으로 영상 콘텐츠 공모전, 에스엔에스와 카드 뉴스들을 제-, 제작하는 서포터즈와 같이 다양한 분야에서 의료정보 미디어와 관련된 기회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세 번째 이유는 보건산업진흥원에서 국제의료정보 포털 공식 홈페이지를 오픈하는 등의 다양한 의료정보 관련 플랫폼이 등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른쪽 사진은 제가 홈페이지를 직접 찾아본 사진인데요. 국가별 보건산업 현황을 일반인들도 알기 쉽게 홈페이지로 제작했다는 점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복잡하고 어려운 의료나 보건에 관한 내용을 시민들도 알 수 있도록 해석해주는 사람들이 저희 사회에선 꼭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삼성서울이 세, 세계 최초로 미국 보건의료정보관리시스템협회에서 삼관왕을 획득하였다는 사례를 가져왔는데요. 삼성서울은 디지털 헬스 지표에서 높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이는 인력, 상호 운영성, 개인별 맞춤 의료 지원, 예측 분석 등 네 개 영역에서 병원의 디지털 전환 정도를 측정하는 것입니다. 음, 저는 앞서 말한 사례를 통해 국내에서 의료 정보에 대한 관심이 커지고 있으며 일자리가 증대하고 이에 대한 전문성을 갖추는 것이 큰 강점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의료정보학과를 졸업했을 때의 기대 효과를 알아보겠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다양한 미디어를 통해 의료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 능력, 의료 데이터를 시각화할 수 있는 능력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습니다. 졸업 후 진출 가능 분야는 간단히 의료 미디어 제작자, 보건복지 관련 공무원, 생명건강 분야 매스미디어사, 의료정보 벤처 창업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의료정보미디어학과의 대략적인 이수 과정과 교과목을 소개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자유전공학부로 입학하여 비교과 다양, 비교과와 교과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진로 탐색하고 어, 최대한 의료정보미디어학과로서 미디어 커뮤니케이션학과와 생명건강공학, 컴퓨터공학 위주의 학문 기출 이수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일 학년 말에 학생 설계 전공형으로 의료정보미디어학과를 선택한 후 이 학년에서 사 학년까지 앞서 말했던 과의 전공 수업을 이수하며 졸업 후 사회로 진출합니다. 간단한 교과 목표입니다. 각 학과의 전공 필수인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이론, 커뮤니케이션 연구 방법, 유기화학 일, 운영체제와 같은 이론 수업을 수강하고 후에는 현장 실습이나 창업 이론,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래밍 등 본인이 선택한 진로에 맞는 전공 선택 과목을 수강하도록 설계하였습니다. 지금까지 학생 설계 전공 의료정보미디어학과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